이적시장 전문가 에크렘 코누르 기자는 소셜미디어 SNS에 PSG의 22살 한국 선수 이강인이 EPL 구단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 고 주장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의 정보를 주로 다루는 PSG 인사이드 액터스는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구단 수뇌부에 제출한 살생부를 공개했습니다. 다음 시즌 엔리케 감독에게 더 많은 권한을 제공할 예정인 파리 생제르맹이라 매각과 잔류로 나뉘어진 명단에 눈길이 쏠립니다. 이강인은 엔리케 감독이 꾸준히 신뢰했던 대로 잔류 대상으로 분류됐습니다. 올 시즌 파리 생제르맹 유니폼을 입은 이강인은 엔리케 감독의 시험대를 잘 통과했습니다. 전반기만 하더라도 확고한 주전으로 볼만한 입지를 자랑했습니다. 위치를 가리지 않는 멀티플레이어 능력으로 엔리케 감독에게 큰 신임을 받았습니다. 재능에 상당한 만족감을 표했는데요. 엔리케 감독은 지난해 연말 스페인 프리메라리가를 안 보는 이들에게 이강인은 아마 조금 생소한 선수일 것이라고 입을 연 뒤 이강인은 오른쪽 윙어, 왼쪽 윙어를 맡았다. 매우 중요하다. 이강인은 기술적인 능력을 갖고 있다. 그리고 팀을 위해 자신을 희생한다고 지금까지 유효한 긍정평가를 내놓았습니다. 이강인도 이를 증명하듯이 입단 첫 시즌임에도 모든 공식전에서 4골 4도움을 기록하며 그라운드 전역에서 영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강인의 활약을 발판 삼아 파리 생제르맹은 젊고 유망한 선수 위주로 색채를 달리하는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이강인과 지난해 여름 이적료 2,200만 유로 약 342억 원의 5년 계약을 체결한 파리 생제르맹은 적은 투자로 장기적인 미래를 확보했다는 평가를 듣고 있었습니다. 이제 파리 생제르맹은 새 판을 짜야 하는데요. 킬리안 음바페도 올 시즌을 끝으로 파리 생제르맹을 떠나기에 엔리케 감독의 계획에 힘을 실어줄 심산입니다. 때마침 알려진 살생부에서 이강인은 파비안 루이스, 콜로 무아니와 함께 잔류 대상자가 됐습니다. 엔리케 감독이 이강인의 능력을 호평한 만큼 다음 시즌에는 보다 주력으로 삼을 가능성이 큰데요. 매체는 이강인은 이미 엔리케 감독의 잔류 요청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이강인과 달리 상당수는 칼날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매체는 오른쪽 백업 윙백의 노르디 무키엘레, 최전방 공격수 곤살로 하무스, 수비형 미드필더 마누엘 우가르테, 중앙 수비수 밀란 슈크리니아르, 수비형 미드필더 혹은 중앙 수비수 다닐루, 미드필더 카를로스 솔레르, 공격수 마르코 아센시오 등 7명입니다. 이강인과 함께 올 시즌 합류한 이들도 매각 대상에 올라 마냥 신입생이라고 안고 가는 모습은 아니었는데요. 이번 시즌 영입된 11명 중 4명이 포함되었습니다.
프랑스 매체 르피가로는 지난해 여름 이후 PSG는 선수 영입을 위해 이적료로 4억 유로 약 5,859억 원 이상을 지출했다. 캄포스 단장이 선수 영입을 맡으면서 영입한 선수들에 대해 평가할 시기가 됐다고 전했습니다. PSG는 지난 시즌 종료 이후 메시와 네이마르가 팀을 떠났습니다. 반면 올 시즌 이강인을 포함해 10명이 넘는 선수를 영입하며 선수단을 대폭 개편했습니다. 르피가로는 바르셀로나에서 5천만 유로 약 732억 원에 영입한 뎀벨레와 바이에른 뮌헨에서 4,500만 유로 약 660억 원에 영입한 에르난데스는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프랑스 대표팀에서 활약하고 있는 이들에 대한 장점과 단점을 모두 알고 있고 견고한 선수들이었습니다. 이미 검증된 선수들이었고 이는 파리 생제르맹의 좋은 영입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르피가로는 다수의 PSG 선수에 대해 부정적으로 언급했습니다. 이 매체는 루이스 엔리케 감독 부임 이전 캄포스 단장이 영입한 하무스와 우가르테는 기대에 부응하는 활약을 펼쳤는지 의문이라고 전했습니다. 일단 8천만 유로 약 1172억 원에 영입한 하무스와 6천만 유로 약 879억 원에 영입한 우가르테는 PSG가 지난해 가장 비싼 이적료를 지불하고 영입한 선수들입니다. 우가르테는 PSG의 중원을 책임질 기술이 없다. 하무스는 슈퍼서브 역할을 맡고 있다. 자질은 확실하다고 언급하며 지나치게 높은 이적료를 지불한 것이 패착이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 두 명의 이적료를 합치면 무려 2,051억 원입니다. 이어 특히 지난해 9,500만 유로 약 1,391억 원에 영입한 무아니를 다시 같은 가격으로 팔 수는 없다며 공격수 무아니에 대해선 실패한 영입이라는 뜻을 나타냈습니다. 또한 PSG가 올 시즌 영입한 수비수 슈크리니아르는 너무 느리다. 부상 복귀 이후에도 주전을 차지하지 못했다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하무스와 우가르테에 이어 무아니까지 더하면 3,442억 원입니다. 다행히 밀란 출신의 슈크리니아르는 자유계약으로 영입해 이적료가 들진 않았습니다. 매체는 하무스, 무아니, 우가르테, 슈크리니아르 등에 대해 최악의 영입이라고 꼬집었습니다. 다만 무난하고 성공적인 영입이었다고 평가 선수는 단 2명이었는데요. 그중 이강인도 있었습니다. 매체는 리옹에서 5천만 유로에 영입한 바르콜라는 도박이었다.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지난해 말부터 바르콜라를 베스트 11으로 기용했다. 바르콜라는 프랑스 대표팀의 유로 2024 최종 엔트리 합류도 가능한 선수라며 무난한 평가를 내렸습니다. 이어 매체는 이강인 선수도 바르콜라와 같이 무난한 영입, 성공적인 영입이었다며 합격점을 주었습니다. 매체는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확고한 철학이 있고 그것을 위해선 경기 중 볼을 소유해야 한다. 이강인은 음바페만큼 많은 유니폼을 판매할 수 있는 장점도 있다. 볼을 소유할 줄 아는 선수였다. 이강인은 확실히 유용한 선수였다는 뜻을 나타냈습니다. 여기에 이강인 선수가 언젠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무대를 밟게 될까요? 이적시장 전문가 에크렘 코누르 기자는 소셜미디어 SNS에 PSG의 22살 한국 선수 이강인이 EPL 구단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 고 주장했습니다. 코누르 기자는 유럽 축구 이적 소식을 주로 다루는 전문가 중 하나인데요. 기자는 이강인이 어느 구단에 관심을 받는지 밝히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이강인은 PSG 이적 전에도 다수 구단의 관심을 받았는데요.
특히 우나이 에메리 감독이 이끄는 애스턴 빌라와 에디 하우 감독의 뉴캐슬 유나이티드가 이강인 영입에 흥미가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코누르 기자의 주장이 사실이라면 과거 이강인을 영입 후보로 올려놨던 팀들이 여전한 관심을 보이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혹은 그간 이강인의 행선지로 거론되지 않은 새로운 팀이 갑작스레 관심을 보인 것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강인을 원하는 팀이 나타나도 팀을 옮길 가능성은 매우 작아 보입니다. 더구나 PSG와 계약도 2028년 여름에 만료되는 상황입니다. EPL의 관심 자체는 이강인에게 좋은 소식인데요. 몇몇 EPL 구단은 이강인이 잉글랜드 무대에서 충분히 경쟁력을 보일 수 있다고 판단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강인이 속해 있는 파리 생제르맹이 구단 선수단 가치 세계 순위에서 무려 2위를 기록하며 화제입니다. 영국 데일리 메일은 글로벌 통계업체 풋볼벤치마크의 보고서를 인용해 세계 클럽 선수단 가치 순위를 공개했는데요. 1위는 맨시티입니다. 지난 해에 비해 선수단 가치가 9% 상승했습니다. 선수단 가치는 14억 1,400만 유로 2조 530억 원으로 드러났습니다. 세계 클럽 중 2조 원이 넘은 유일한 팀입니다. 엘링 홀란드, 케빈 더 브라위너, 필 포든 등 세계 최고의 선수를 보유한 데 이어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 요슈코 그바르디올, 제레미 도쿠, 마테우스 누네스, 마테오 코바시치 등을 영입하며 선수단 가치를 높였습니다. 맨시티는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 이적료로 총 2억 1,100만 파운드 약 3,570억 원을 썼습니다. 이어 공동 2위의 프랑스 거한 파리 생제르맹과 스페인 명가 레알 마드리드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PSG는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 이강인을 비롯해 곤살로 하무스, 우스만 뎀벨레, 마르코 아센시오, 리카 에르난데스 등 많은 선수들을 영입했습니다. PSG는 15% 상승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새로운 에이스로 등극한 주드 벨링엄 영입으로 대표할 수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21%의 높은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두 팀의 선수단 가치는 11억 5,200만 유로 약 1조 6,726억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4위는 해리케인, 김민재 등을 영입하며 선수단 가치를 높인 바이에른 뮌헨이 차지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가치는 10억 2,300만 유로 약 1조 4,853억 원이었습니다. 5위는 바르셀로나입니다. 10억 500만 유로 약 1조 4,591억 원의 가치를 보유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전 세계 클럽 중 선수단 가치로 순위를 매겼고 그중 2위를 기록한 정말 빅클럽에서 인정받고 있는 우리 이강인 선수가 자랑스럽습니다.